안전하고 신박한 아무나 예초기 줄날 소개합니다. 대리석이 있어도 거침없이 자릅니다.
대리석이 있어도
원심력이 최대한 발휘되며 커터날, 줄 마모가 적습니다. 작업 영상을 보고 관찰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
와, 제가요, 지금 귀농 사 년차 잔디밭 제가요, 마무리 담당인데요. 가위를 하나 사왔더라고요. 전지가위인가 뭔가. 크다는 거, 무거운 거. 이거 한 번 도는데, 여기, 여기, 돌 밑에만 도는 게 딱 네 시간씩 걸리거든요. 와, 완전 짱.
오늘 몇 분 만에 했습니까?
이십 분도 안 돼서 전체 다 해버렸어요.
잔정리?
완전 짱입니다, 이거. 와, 이렇게 좋은 것이 있는 거를 저는 몰랐어요. 완전 이거 대박 날 것 같아요.
와우, 진한 줄이 나옵니다. 노동력을 파격적으로 줄여주는 자동 커터날 추천합니다.